예. 아, 아, 이거 파울이야.
계속 이렇게 해요?
아니, 합의 판정하세요. 합의 판정하세요. 파울이라고. 아니, 부심하고 합의 판정하세요. 파울이라고. 합의 판정하세요, 그러면.
일단 경기를 세웠으니까.
이게 파울이 아니고 어떻게 뭐가 파울이야?
이건 의도적으로 끄는 거지.
공이 빠지고 뒤에서 가면 밟았고.
야, 야, 일어나오라고.
하나만 집중하자. 고승이, 고승이 호흡 돌리고 준비해.
아니에요.
야, 이거 근데
아니야, 여기서.
야, 뭘 따져? 다치잖아.
심판 줘, 심판 줘.
자, 자, 하나 맞아, 하나 맞아. 그래, 수비 좀.
몬스터 화이팅!
와.
좋아! 왜, 왜, 왜? 발로 왜 차는데?
우리 편, 다 우리 편, 다 우리 편. 뒤에, 뒤에. 명하게 가야 돼, 명하게 가야 돼. 그렇지. 이제 기다려. 뒤에 반대 보고. 이제 가야 돼. 뒤에, 뒤에 하나 줘. 맞아, 상기 내려와야 돼. 오케이. 상기 내려와야 돼. 명아, 명아. 명아. 가자, 가자, 가자.
시간 많아요. 다 다섯 개, 다섯 개.
야, 괜찮아, 준비해, 괜찮아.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해, 플레이해, 플레이해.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와서, 나와서 정확하게, 정확하게 나와서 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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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몬스터 화이팅!
네 개 나왔어, 네 개, 한영아. 한영이가, 한영이가, 한영이가.
몬스터 화이팅!
해결, 해결, 해결. 아이고.
아유, 씨. 쫓지 마.
Good! 아. Nice, nice.
해야 돼. 자리 잡아.
몬스터 화이팅! 나만 가고 카메라가 안 따라가네. <laughs> 내가 내가 보느라고 정신이 없어.
쉽지 않다니까요. 원래 대면서 해야 돼, 대면서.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동식이 형 잘하네.
어제 술을 이빨 먹었어.
아, 숫발로 잘하나?
아유, 모르겠네.
어, 좋아.
Good! 몬스터 화이팅!
자, 이십 대부 결승, 이십 대부 결승 안내하겠습니다. A구장 조크 에프에스 구룡포 A. 이십 대부 결승전 A구장 조크 에프에스 구룡포 A. 현재 진행되고 있는 고등부 사 강전이 종료되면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삼십 대부 결승 B구장 지친다 에프에스 하데스 에프에스.
됐어, 좋아. 학습, 그렇지.
삼십 대부 결승 B구장 지친다 에프에스 하데스 에프에스 경기 출전 준비해주세요.
야, 이거 다 이거 보여줘야지.
순환 시대네, 순환 시대야.
한 개 남았어, 한 개.
아빠 일 대 영. 파이팅 해줘. 아빠 넣어야 돼.
보성이야, 파포로 붙어, 파포로. 파포 붙어야 돼.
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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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거잖아, 우리 거잖아, 우리 거잖아.
왜 안 넘어가지?
야, 정원, 정원, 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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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이.
와!
잘못 잘못한 거 있어요? 아유, 말씀해 주시면. 아까 교체할 때 들어갔어요. 아, 예. 하세요, 하세요.
어, 들어갔다. 원이 거야, 원이 거야. 그렇지, 원이 거야. 각자 마무리해, 마무리해. 오케이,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기계 올려, 형님 올려, 올려. 야, 여기 그냥 승배야, 너 혼자잖아. 승배야, 혼자잖아. 안 보여, 안 보여. 우리가, 우리가. 내려, 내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뛰어라, 뛰어라. 박수! 박수! 안 보여, 안 보인다.
미안, 미안. 간다, 간다.
야, 뒷땅, 뒷땅. 차. 아, 그거 나이스. 근데
안 다치게 해주세요.
Nice, nice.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두 골, 세 골 똑같아, 올라가자.
안 나갔어, 안 나갔어, 까지.
됐어, 됐어, 됐어. 하나.
이거 이기면 뭐야?
마지막, 마지막.
이거 이기면 그 다음
사 강, 사 강이죠. 준결승이죠.
마지막이야, 마지막.
준결승 올라가면 공동 삼 위 다 하는 거니까.
하나 더 있어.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아니야. 어, 됐어.
Good!
좋았다, 좋았다.
몬스터 good!
아, 기록지, 기록지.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갈게요. 고생했어요.
어, 바이. 안녕하세요.
오늘 먼저 가겠습니다.
어, 뭐야, 쌍둥이 때문에.
네. 네.